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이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육 절, 신약성경 백팔십구 쪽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하나님께서 나사렛 예수로 큰 권능과 기사와 표적을 너희 가운데 베푸사 너희 앞에서 그를 증언하셨느니라. 그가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과 미리 하신 대로 내준 바 되었거늘 너희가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려 못 박아 죽였으나 하나님께서 그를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셨으니 이는 그가 사망의 때에 있을 수 없음이라. 다윗이 그를 가리켜 이르되 내가 항상 내 앞에 계신 주를 뵈었으며 나로 요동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그가 내 우편에 계시도다. 그러므로 내 마음이 기뻤고 내 혀도 즐거웠으며 육체도 희망에 거하리니 이는 내 영혼을 음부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임이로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셨으니 주 앞에서 내게 기쁨이 충만하게 하시리로다 하였으므로 형제들아, 내가 조상 다윗에 대하여 담대히 말할 수 있노니 다윗이 죽어 장사되어 그 묘가 오늘까지 우리 중에 있도다. 그는 선지자라 하나님이 이미 맹세하사 그 자손 중에서 한 사람을 그 위에 앉게 하리라 하심을 알고 미리 본고로 그리스도의 부활을 말하되 그가 음부에 버림이 되지 않고 그의 육신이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더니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로다. 하나님이 오른손으로 예수를 높이심에 그가 약속하신 성령을 아버지께 받아서 너희가 보고 듣는 이것을 부어주셨느니라. 다윗은 하늘에 올라가지 못하였으나 친히 말하여 이르되 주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로 발등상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아 있으리라 하셨도다 하였으니 그런즉 이스라엘의 온 집은 확실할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을 중심으로 사도들이 전한 예수, 사도들이 전한 예수 또는 베드로가 전한 예수가 어떤 분이냐 하는 관점에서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앞부분 십칠 절에서 이십일 절은 베드로가 요엘 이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이 절을 인용했습니다. 이것은 앞으로 이어질 이 말 곧 그리스도 예수에 대한 증언의 서론이다. 여기서 주목해야 될 것은 베드로가 그리스도의 지상생애, 십자가와 부활, 승천을 종말론적으로 바라본다는 점이다 하는 겁니다. 이것은 다시 청중에게 상당히 낯선 종말의 개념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선지자 요엘을 비롯한 구약의 선지자들 그리고 일반 유대인들은 이 세대 역사의 끝지점을 종말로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사도 베드로와 사도들은 그 종말을 나사렛 예수님의 출현의 시점에 적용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에 따르면 나사렛 예수님이 행하신 큰 권능과 기사와 표적은 요엘이 본 종말에 있는 하늘에 나타날 기사와 땅에 베풀어질 기사, 즉 피와 불과 연기 등의 징조가 나타나고 해가 변하여 달이 핏빛같이 될 것 같은 것을 일들의 일부입니다. 지금 베드로는 갈릴리와 유대 땅 예루살렘에 있던 현재의 일과 세상의 종말에 일어날 일이 연속성의 선상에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령의 시각에서 보면 현 시대의 근본적인 변화가 일어납니다. 현 시대 속에서 종말이 이미 침투하여 새 시대, 오는 시대가 시작되었다 하는 겁니다. 따라서 베드로는 예수님이 지상에 계실 때 하나님이 일으킨 능력과 기사와 표적들의 사건들, 그 다음에 하늘의 기사들과 땅의 표적들과 만나 있는 것처럼 말합니다. 이것이 사실이라면 예수님의 고난과 십자가 죽음, 나아가 그의 부활과 부활도 종말론적 사건이 된다. 이게 어렵게 이제 쭉 제가 읽었는데 이거 어렵게 설명하면 그런 거고 쉽게 설명하면 성령을 체험하고 나서 예수 종말이라는 것은 뭐냐? 이제 과거의 시대는 물러가고 새 시대가 온다. 그런데 예수님이 오심으로 과거의 율법 중심의 세계는 종말을 고했고 예수와 더불어서 새 시대가 출발하시는 거다.
그래서 미래적 종말이 또 있는 거고요. 이것을 쉽게 설명하면, 쉽게 말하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 이것을, 이것은 한 시대가 종말하고, 지금 구약의 옛 시대, 구약의 옛 시대, 과거의 시대가 예수님의 십자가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종말, 과거의 시대는 끝났다 하는 겁니다. 그럼 예수님은 뭐냐? 예수님이 이 땅에 와서 활동하시고 십자가에 달리시고 부활하신 것을 통해서 그래서 새로운 약속의 시대, 새로운 시대가 출발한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새 시대가 출발한다는 것은 과거의 시대가 끝났다는 점에서 예수님은 종말과 새 시대의 전환점에 있는 분이 예수님이다. 이렇게 제자들은 설명하고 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전 우주적 사건이다. 그래서 이십삼 절에 보면 그가, 그래서 그것을 이십이 절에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하나님께서 나사렛 예수로 큰 권능과 기사와 표적을 너희 가운데 베푸사 너희 앞에서 그를 증언하리라 하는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가 지금까지 설명한 종말론적 현상이고요. 그리고 이십삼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을 미리 아신 대로 내준 바 되었거늘 너희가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려 못 박아 죽이셨으나 하나님께서 그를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셨으니 이는 그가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음이라. 예수님이 오신 것을 베드로와 제자들은 종말론적 사건이라고 봤다. 그러나 나가서 베드로는 그리스도의 부활이 우주적 사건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떤 점에서 그런가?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셨기 때문이다. 다시 말해서 부활은 하나님이 전 우주의 통치권을 행사하고 있는 사망을 무력화시킨 사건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부활은 그리스도의 신성이 드러난 사건입니다. 왜냐하면 그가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기 때문이다 하는 겁니다. 오늘 이야기는 이 모든 우주의 모든 원리는 태어나고 생을 살다가 죽고 끝이 있어요.
그렇잖아요. 모든 생명체가 그렇고 모든 우주의 원리가 그래요. 그런데 이러한 우주의 원리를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통해서만 죽음에서 해방시켰다. 이것은 전 우주적 사건이고 오로지 창조주만 할 수 있는 일이다. 오늘 우리는 그렇게 받아들여서 오늘 십자가 부활, 십자가와 부활의 사건은 우주를 변화시키고 우주를 진동하고 온 세계를 새로운 역사로 바꿔가는 하나님의 역사적 선언이고 하나님의 기적의 일이다 하고 이렇게 받아들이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이십오 절에서 삼십이 절은 다윗이 이 부활을 예언했다. 부활은 이렇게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따라서 독자들은 베드로가 부활을 증명할 것으로 기대합니다. 하지만 베드로는 증명의 예상을 빗나가고 베드로가 한 일은 다윗의 말을 인용하고 그 말이 궁극적으로 다윗 자신에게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고 지적할 뿐만 아니라 뿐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놀라운 해석이 있습니다. 베드로에 따르면 그리스도의 부활에 관해 이미 다윗이 시편 십육 편에서 말씀했다. 다윗은 그것은 육체의 소망 중에 증거한 것이며 그의 영혼이 음부에 남겨지지 않으며 하나님의 거룩한 자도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도록 것이라고 노래했다. 그런데 이 내용들을 다윗에게 이루지 않은 것은 분명하다. 왜냐하면 다윗은 죽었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다윗의 말은 그가 죽었음에도 어떻게 사실이 될 수 있는가? 여기서 그것은 예수님이 부활함으로써 주의 거룩한 자의 은총을 받음으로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서 베드, 바, 다윗의 말은 완성되었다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삼십삼 절부터 삼십육 절에 보면 하나님이 오른손으로 예수를 높이심에 그가 약속한 성령을 아버지께로 받아서 너희가 보고 듣는 이것을 부어주셨느니라. 바로 이어서 베드로는 부활과 관련있는 중요한 사실 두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하나는 부활과 그리스도의 주 되심이고 다른 하나는 성령이 오신다는 것이다. 하나님은 예수님의 자신에 올리시어 예수님의 우, 하나님의 우편에 올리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은 하나님의 손에서 성령을 받아 지금 모든 육체 곧 만민에게 부어주셨다. 성령이 오신 것은 그리스도의 부활 및 그의 주됨을, 그리스도됨을 완성하는 사건이다. 여기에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주 됐다는 건 주라는 말은 키리오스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크리스투라는 말입니다. 주라는 말은 키리오스, 크리스토. 우리가 크리스, 크리스투라는 말은 헬라어인데 이것을 영어로 바꾸면 그리스도의 크리스트, 크리스찬. 그리고 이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를 크리스찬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이 이제 그리스도라는 말이 우리 한국에 와서 기독교라고 쓴 건 이 그리스도를 한문으로 쓸 때 기독이 기독교가 되는 거예요. 우리랑 발음이 다르죠, 중국은. 그래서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 전체를 보면 오늘 사도들과 바울이 전한 예수는 누구냐? 예수는 십자가에 죽으신 분이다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고 과거의 구약시대를 아까 여기 된 것처럼 마무리하고 새로운 시작으로 해서 예수님이 돌아가셨는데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십자가에 죽었다는 것은 뭡니까? 피를 통해서 십자가에 예수님이 죽으셨다는 이야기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피를 흘림으로써 그 피가 대속제물이 됐고 인류를 구원하는 놀라운 사건이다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사도들이 전한 것은 예수님이 부활했다라는 겁니다. 부활했다. 예수님의 부활은 무엇을 상징하느냐? 베드로에서 예수님이 부활한 사건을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의 이야기는 죽음으로 마무리되지 않고 하나님이 예수를 사망의 고통에서 살리셨다. 여기서 고통이라는 말은 산고, 산고라는 것은 애를 낳을 때 고통, 우리 사람이 당하는 고통 중에 가장 큰 게 애를 낳는 고통이라고 하죠. 다시 말해서 예수님의 부활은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가는 새로운 탄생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부활은 이미 성경 시편 다윗을 통해서 예언되었다. 그리고 예수님의 부활은, 오늘 예수님의 부활은 승리를 상징합니다. 승리를 상징한다는 것은 우리도 부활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런 믿음을 가져요. 예수님이 부활했다는 것은 예수님이 죽음을 이기고 승리하신 거예요. 예수님이 죽음을 이기고 승리하셨기 때문에 이 승리는 예수를 믿고 따라가는 사람 우리들에게도 부활의 축복, 죽음을 이기는 승리가 있다는 확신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예수님이 승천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십니다. 왜 예수님이 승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 것이 중요할까요? 바로 예수님이 친히 우리와 우리의 주와 그리스도로 인정받으시고 그 권위로 지금도 행하시기 때문이다. 그리고 예수님은 사람의 손에 의해 십자가에 죽으셨지만 이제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서 만물을 다스리고 계십니다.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셔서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신다.
세 번째로 얘기하면 예수님의 승천은, 승천하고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에 올라가셔서 하나님 보좌 오른편, 오른쪽 우편에 앉아 계신다. 이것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는 것은 오늘날 우리 인류와 온 우주를 다스리고 계신 분이다. 이 다스리고 계신 분이 우리를 위해서 지금도 그분이 성령을 보내주셔서 우리에게 능력을 주고 새 힘을 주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다. 오늘 말씀을 설명하면 간단한 건 그겁니다. 오늘 제자들이, 베드로가 많은 사람들에게 설교할 때 예수님의 세 가지를 이야기해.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 그리고 부활하셨다. 승천하셨다. 십자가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한 예수님의 피요, 그리고 부활은 승리요, 그리고 예수님이 승천하신 것은 영원한 권세, 하늘의 권세를 지금도 누리고 계시고 성령을 보내주셔서 우리를 이끌어 가신다. 그 성령은 우리로 하여금 이 땅에서 성공과 축복과 부유의 삶을, 능력의 삶을 살게 해주시는 것이다. 그것은 다 우리 믿는 자들을 위한 하나님의 은혜오고 은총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도 이 시간 주님의 은혜를 기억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모습, 이 세 가지 십자가와 부활과 승천을 기억하며 다시 오실 주님을 바라보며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